옛날처럼 하자고. 시작. <laughs> 시작. 뭐, 최, 최근에 이제 많이 이야기하는 게, 아, 모든 건 no다. Yes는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얘기가 방향성을 의미한다는 걸 알아야 이해가 된다. 그 방향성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통제하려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가 뭐냐면, 아, no를 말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착각하면 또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지.
음.
No를 말할 수 있는 위치에 올라가야 된다, 이런 얘기지.
음.
일본이 이제 no라고 말할 수 있는 일본, 이거 이제 했다가 망했잖아.
음.
영원히 이제 no를 말할 수 없게 됐지. 그러니까 no는 제일 우두머리 꼭지점에 있는 이 양반만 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누군가 뭘 이렇게 주면 받는 것이 yes고, yes는 받는 거고 no는 주는 건데, 항상 이놈이 이놈한테 주지 이놈이 어떤 결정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말은 받는다는 말은 사실은 그건 국어사전에 안 나오는 말이야.
음.
그냥 받는다는 말은 이게 받친다.
음.
받치고 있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거 주면 이렇게 받치고 있다는 얘기거든.
음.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는 거야.
음.
받는다 완전.
다시 말해 자기는 뭘 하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어야 돼.
음,
어, 얹어줄 때까지.
주는 사람이 이렇게 딱 주는 거라고.
어.
음,
주는 사람이 딱 주, 주, 주는데 줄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지. 자기는 안 움직이면 안 돼.
음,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이렇게 같이 가면 이건 아니야.
<laughs> 그것도 그렇지.
이건 아니라고. 그래서 yes는, yes는 자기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 뭐 상대방이 결정하는 거란 말이지. 어떤 내가 개 주인이고 개를 근데 개한테 너 yes냐 no냐 그러면 개가 yes라고 해야지 no라고 말하면 안 되지.
음.
뼈다귀를 줄까 말까 하면 일단 받아서 그걸 어디 감춰놔야지. 나중에 먹더라도. 그러니까 지금 당장 먹을 생각이 없다고 해서 싫어 그러면 그럼 이제 앞으로 뼈다귀 없어 이런다고.
음.
그래서 yes는 자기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결정되어 있는 것이다. 그 주인 마음이다. 그래서 yes는 이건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이 no만 내가 결정하는 거야.
음.
no는 그 자기한테 결정권이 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그 질입자 힘 운동량 중에 이 no는 입자의 그 포지션이라고. 질은 외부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질에 대해서는 yes를 해야 되는데 이건 자기 게 아니라는 거지. 바깥에서 오는 거야. 남의 거야. 그 자기는 yes를 할 권리가 없어. 그래서 no를 하려면 먼저 no를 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올라가야 하고, 그러면 자기가 우두머리가 돼야 된다.
음.
그리고 yes와 no는 한 세트고 그 세트 중에 no만, no가 스위치인데 스위치만 조작한다는 거지. 그래서 상부 구조만 자기가 어떤 결정을 하고 하부 구조가 yes인데 모래시계에 있다면 여기는 사이고, 아니, 여기는 사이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여기 플러스라고. 근데 이, 이걸 결정하는 거지 이건 결정하는 게 아니야. 이거는 저절로 쌓이는 거라고. 저절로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 얘기가 뭐냐면 자기가 no를 하려고 하면 요 위에 올라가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럼 어떻게 하면 위에 올라갈 수 있냐. 그건 어떤 구조를 유체로 만들면 된다. 연탄은 이제 한 장씩 날려야 돼. 이게 yes라고. 근데 수돗물은 그 수원지에서 가정집까지 다 파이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수도 꼭지만 틀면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연탄을 유체로 바꿔야 된다는 거지. 다시 말해서 이 고체 상태를 유체 상태로 바꿔야 이 no를 할 수가 있다. 그 조직에서 유체 상태가 뭐냐면 조직에서 그 중간 관리자는 yes야.
음.
중간 관리자는 유체가 아니야, 입체야. 맨 꼭대기에 있는 씨이오라든가 대통령이라든가 우두머리만 no라는 거지.
음.
그래서
음.
맨 꼭대기에 있는 씨이오는 우두머리는 이제 no, no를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밑에는 이제 yes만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예스맨이라고. 밑에는 다 예스맨이야. 병사들 대장, 쫄병들은 다 yes라고. 쫄병은 no 하다가 맞아 죽어. 그래서 no를 하라는 말은 결국 이런 어떤 상태를 유체 상태로 일원화시키라는 거지.
음.
다시 말해서 그 어떤 여러 개를 어떻게 최대한 어떻게 한 개의 어떤 유기적으로 명령이 전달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되고 그런 구조를 만들기 전까지는 아직 사건이 일어난 게 아니다. 사건의 지배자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no를 하라는 말은 no를 할 수 있는 유체 상태로 만들어라.
음.
의사결정권을 얻어라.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는 그 자연이 에너지에 의해서 지배되기 때문에 에너지라는 건 유체라고. 그 자연이 유체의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도 유체가 되는 거야. 자기 인생 전체도 하나의 그 유체처럼 에너지 흐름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보통은 이제 나라고 하면 나의 가정, 나의 아내, 나의 재산 이렇게 뭔가 많아. 이게 쭉 열거될 수 있는 뭔가 많은 게 연탄이라는 거지. 그건 고체고 내 인생 전체를 과거에서 미래까지 하나로 흐름을 만들면 그게 유체라는 거야.
어.
인생은
유치.
흐름의 어떤 그런 개념으로 파악해라는 거지.
어.
그래서 그 내가 이제 항상 하는 신과의 뭐 일 대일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그런 개념이고, 그리고 어떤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는 이런 유체의 관점에서 결정하라. 유체는 뭐가 다른 미래가 있어. 유체가 조금 이제 그 고체하고 뭐 다르냐면, 유체는 미래가 이미 결정되어 있어. 고체는 여기 있으면 아 여기 있는 거라고. 아, 이, <laughs> 여기 있잖아.
음.
근데 강물은 바다에 아직 안 가 있지만 이미 바다에 가 있는 거라고.
연결돼 있어.
내가 강물이나 유체라고 생각하면 일 년 후, 아, 지금 저 낙동강 하구까지 갔네. 이 년 후, 아씨, 남해 바다까지 갔네. 삼 년 후 태평양까지 갔네. 이 미래가 다 이미 결정돼 있어. 그래서 현재 여기 있다 이걸 생각하면 또 미, 내일 여기 있다, 모레 여기 있다, 이걸 이제 미래까지 생각해서 판단하는 것이 유체의 관점이다. 이런 관점으로 인생을 생각하라는 거죠. 그것이 이 no로 그 세상을 통제하는 기술이다. 그래서 이제 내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구조론이 원인과 결과 사이에 뭔가 내가 이제 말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나도 골치 아픈데 나도 까먹었는데, 주체, 인간, 시간, 원인과 결과 사이에 이 셋을 더 넣어놓은 거라고. 인간의 인식은 깨달음, 여기에 해당되는 게 맥락, 여기에 해당되는 게 가치, 여기에 해당되는 게 의미, 여기에 해당되는 게 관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어떤 것을 인식했을 때 일단 관점에서부터 시작한다고. 근데 예를 들면 자기가 어떤 판단을 하든 자기가 뭔가를 딱 인식했다면 이미 거기에는 관점이 들어있다고. 그냥 어, 예를 들면 뭐, 어, 사람이네 했다. 벌써 그게 사람이 그, 그 관점이 들어가 있다고. 왜냐하면 사람이네 안 하고 어, 까만 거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어, 어? 저 까만 거, <laughs> 저 까만 거, 저 그 멀뚱하게 생긴 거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야. 그 사람이네 했다 벌써 이미 사람에 대한 관점이 있는 거라고. 저거는 퍼런 거지. 저 차우라고 생각하면 벌써 이거는 그 차우라는, 아, 여기 구조론 배우면 벌써 그게 생각이 간 거야. 그, 그 전혀 생각이 없는 거 어차피 퍼렁이 이런다고.
그러니까 뭔가 인식을 했을 때는 어떤 단서를 포착했을 때 이미 관점이 있다는 거지.
음.
그리고 그 관점의 배후에는 어떤 의미, 의미라는 것은 연결되는 거야. 그냥 파랑이, 검은이 이렇게 연결시켜서 보는 것이 의미고, 그 다음에 이제 가치, 그 중에서 어떤 우선순위를 판단한 거고, 그걸 쭉 연결한 게 맥락이고, 통째로 깨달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근데 실제로는 여기부터 먼저 시작을 한다고. 근데 왜 우리가 관점부터 먼저 이 인식론적으로는 뭐 요거부터 먼저 시작하는데, 사실 이걸 했어. 했는데 모르는 거야. 자기가 뭘 했는지 몰라. 그러니까 요 순서대로 쭉 판단을 했지만 자기가 이걸 판단했다는 거를 자기 자신 납득을 못해. 그건 뇌 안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생각을 한다고. 또, 아, 저분은 여자네 이렇게 벌써, 벌써 관점이 들어간 거야. 근데 실제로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저분이 딱 들어오면 아, 여자네 생각한 게 아니고 뭘 생각했냐고. 맨 처음에는 긴장을 하는 거야. 우리는 요거부터 어? 저거 빨간 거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이미 긴장을 딱 했다고.
네.
그것이 깨달음이라는 거지. 여기서부터 먼저 시작되는 거야. 근데 자기는 그걸 까먹어. 긴장했다 이건 표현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이제 어떤 판단할 때 우리가 눈으로 딱 본 거는 하나의 단서일 뿐이고 이거일 뿐이고, 이거는 그 자체로 의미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고. 반드시 그 해석을 해야 된다. 해석을 하려면 그 해석을 하는 모형이 있어야 된다. 그 모형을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해야 되는데, 과연 사람들이 시뮬레이션을 하는지 모르겠어. 안 하는 것 같아.
음.
그 시뮬레이션을 안 한다는 걸 뭐냐면 덮어 씌웠다는 거야. 그건 뭐냐면 자기 경험에서 가져왔다는 거지.
음.
내가 제일 황당한 게 사람들이 걸때나 귀신 봤다 그러는 거야.
음.
귀신 봤다고 하면 이제 헛것을 봤다 이렇게 말해야지.
음.
근데 그것이 귀신일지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근데 보자마자 귀신 봤다고 말하는 그게, 그게 어딨어. 뭘 보긴 봤어. 뭘 봤다고. 그럼 그게 이제 환각일 수도 있고 환청일 수도 있고, 어? 자기 꿈일 수도 있고, 꿈속 꿈, 꿈을 헷갈, 헷갈릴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그걸 왜 귀신이냐고. 그냥 뭐, 뭔가 헛것이지. 그런, 그게 이미 관점이 있는 거야. 아, 세상은 귀신으로 돼 있다. 이런 세계관이 이미 반영되어 있는 거라고.
네.
다시 말해서 기존의 어떤 생각을 덮어씌운 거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한 게 아니라고, 모형을. 그래서 창훈이 자꾸 내 얘기를 어렵다고 그러는데, 아씨, 난 뭐가 어려운지 모르겠어. 그래서 아씨, 우리 차원이 뭐 시뮬레이션을 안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려보고 말을 해야 돼. 근데 눈으로 딱 본 걸 그대로 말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 창훈이도 알고 있지만 어떤 의견을 이야기할 때는 어떤 여당은 이렇게 말하고 야당은 이렇게 말하면 그 말을 들고 판단하면 안 돼. 누가 갑이냐 이걸 딱 생각해야 된다고. 어떻게 하면 내가 갑이 되지? 그 이쪽 저쪽 말 들어볼 필요도 없어. 뻔하잖아. 이쪽 새누리 이쪽은 민주당. 그럼 사람들 하는 얘기 뻔하지. 그럼 내가, 내가 어떻게 하면 두 놈을 한꺼번에 조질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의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둘이 한 배를 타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 배에다 빵꾸를 내버리면 두 사람 다 항복하고 이제 그걸 생각해야 되는 거야. 두 놈을 한꺼번에 조지자. 이런 생각을 해야 답이 나오는 거지. 그냥 말 들어보고 어, 이 사람 말이 맞네. 이건, 이건 벌써 넘어간 거야. 구조론의 이 방향성이라는 것은 그 동적 균형인데 그게 뭐냐면 두 사람이 막 싸우고 있어. 근데 한쪽은 구, 구고 한쪽은 일이라고. 그럼 보통 사람이 일 편을 들어. 그래서 균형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야 너희들 반칙이냐 이런다고.
음.
예를 들면 여기가 이제 문재인이다. 그럼 여기는 안철수가 붙어. 그럼 또 김정은이 붙어.
아하. 아,
그럼 이쪽은 야 쟤는 세 명이 와 반칙이지. 아 우리는 한 명이 박근혜 한 명인데 쟤는 문재인, 안철수, 김정은 와 쟤들은 집단으로 다 무례하네. 막 이래가지고 이쪽이 이기는 거야.
맞아.
이쪽을 도와주면 안 돼. 나라면 어떻게 하냐면 이놈을 안 도와주고 둘이 타고 있는 배에다 구멍을 뚫어버린다고. 그러면 누가 더 손해냐? 얘가 더 손해야. 같이 죽으면 얘가 손해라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지. 절대 이쪽을 안 도와줘. 그게 방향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축이 되는 축을 장악하고 축을 움직여버리면 다 끌려와. 그러면 구 대 일도 오 대 오가 돼버린다고. 그렇게 그 어떤 동적 상태로 만들어서 지배하는 거지. 이쪽을 편드는 거는 정적인 방법인데 이 방법은 항상 실패한다고. 물론 이제 성공할 때도 있는데 그 구조론의 어떤 꼭대기에서 보는 관점은 아니다. 그래서 결국 처음부터 야 내가 이기겠다는 생각을 하고 일단 내가 논객인데 이제 게시판에서 논쟁을 하는데 여러 사람의 의견을 읽어보고 아, 이쪽이 맞네 해서 맞는 쪽 편을 드는 게 아니야. 안 읽어봐 나는. 그냥 처음부터 무조건 내가 여기에 시작하는 거지. 시뮬레이션을 해서 내 포지션이 어디냐, 내, 내가 갑을 잡는 포지션이 어디냐. 그건 간단해. 그냥 토대를 흔들어 버리는 거야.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그 질서를 어떻게 깨버리는 거지. 그런 식으로 의도를 가지고 가는 것이다. 시뮬레이션을 해야 된다. 근데 과연 사람들이 그 시뮬레이션을 하냐? 그게 좀 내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궁금하다는 거지. 예를 들면 유에프오를 봤다면 그게 유에프오라는 근거가 어딨어?
음.
그냥 뭔가를 것을 본 거지. 근데 유에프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에 이미 관점이 들어있는 거라고. 이미 자기가 기존에 갖고 있는 지식을 덮어씌운 거라고. 그래서 이 부분을 생략하고 이 깨달음을 대체하는 게 뭐냐면 기존의 경험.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무조건 이게 작년에 일어났던 그 사건이라고 정해버려. 실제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처음 경험하는 사건도 아 이건 내가 삼 년 전에 경험한 그거지 이렇게 이미 다 정해버린다고. 그래서 그 실제로 생각은 요 순서대로 가는데 요걸 거치지 않는다. 맥락이라든가 가치라든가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관점으로 바로 간다 이거지. 그것은 이제 자기 자신을 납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시뮬레이션 해봐라. 이 시뮬레이션은 뭐 별게 아니야. 어떤 정이 있으면 움직이면 동이 되고 동이면 반드시 어떤 것에 막 동 움직이, 움직이다 보면 어떻게 막, 막히게 돼 있다고. 바, 반드시 이렇게 가면 어떤 놈 또 막히는 거야. 이게 백 퍼센트 그렇다고. 나는 안 막히는데 존나 빨리 가봐. 그 공기하고 막혀. 엄청난 속도로 가면 공기한테 막힌다고. <laughs> 근데 움직이면 막힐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그럼 막히면 요 어떤 접점이 생기고 접점을 움직이면 그것이 동적 균형이다. 그럼 요런 구조로 여기 여당이고 야당이다. 그럼 어떤 접점을 내가 움직이겠다. 이런 의도를 처음부터 가지고 이런 걸 딱 머릿속에 딱 가지고 여기다 맞춰서 아, 얘는 얘구나, 얘는 얘구나 이렇게 이제 공식에다 대입을 하는 거라고. 그냥 막 생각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 말을 들을 필요도 없어. 이쪽은 아 박지원이고 이쪽은 문재인이고 이쪽은 아 경선 룰을, 룰을 내가 룰을 바꿔버리면 되네. 막 다 벌써 나왔네. 신기남 지금 그러고 있잖아. 신기남이 룰을 바꿔가지고 막 박지원하고 싸움도 났어. 그래서 룰을, 룰을 바꾸는 사람이 돼야 된다. 시뮬레이션 해야 된다. 그래서 대충 뭐 오늘의 결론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딱 해보자 뭐 이런 얘기고, 그 사과 이야기를 내가 해놨는데 사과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이것도 이거라고. 의도를 가지고 하는 얘기야. 일부러 그렇게 하는 얘기라고 내가. 차원이 아직 그걸 이해 못하지 나
사과요?
사과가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그 얘기 말이야.
아, 그, 그 전제가 중력이라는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사과가 떨어진다는 거는 구조론은 작용과 반작용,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갑과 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하, 주는 것과 받는 것이 대칭됐을 때 주는 것만 결정, 인정을 하고 받는 건 인정을 안 해. 근데 사과가 떨어진 건 받, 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인정을 안 하는 거지. 사과가 결정한 게 아니지. 예를 들면 사과가 떨어졌다면 사과가 내가 사과라고 야, 나 좀 떨어져 볼까? 아, 좀 심심한데 한번 떨어져야지. 나 좀 살이 쪘어. 내가 원래 요만한데 점점 커져서 이만큼 커졌어.
그건 아니죠.
나 한번 떨어져 볼까 해서 이렇게 탁 뛰었나 이거지. 안 그랬어. 사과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
가만히 가만히 있는.
근데 당구공이 이렇게 이제 갔어. 가서 당구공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잖아. 여기 당구대고 당구공 이렇게 와서 여기 이렇게 떨어진 거 아니야. 그럼 실제로는 이거 어떤 놈 큐 딱 치니까 일로 온 거지.
음.
지가 심심해서 야, 나 한번 가볼까 하고 이래서 온 건 아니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떨어졌다는 것은 누군가 이렇게 쳤다는 얘기지. 사과를 누군가 떨어뜨린 거야. 누가 사과를 때린 거 아니야. 그럼 사과가 여기 있는데 누군가 사과를 존나게 탁 쳐버렸어. 그럼 누구냐 이거지.
음, 음. 아, 그, 그런 문제였구나.
그러니까 사과가 떨어지기 영 점 일 초 전에 사과와 지, 지구는 어떤 공간은 아슬아슬한 밸런스 상태에 있고, 그때 공간 전체의 밸런스가 사과가 딱 떨어지는 쪽으로 존나 사과 뒤통수를 탁 쳐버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사과가 떨어진 거지. 그러니까 사과가 떨어진 게 아니라 공간이 사과를 던졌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지. 근데 구-, 굳이 그걸 따지자는 게 아니고, 그 아까 얘기했듯이 주는 놈과 받는 놈이 있는데 항상 우리는 주는 놈만 그 주, 주어로 삼고 받는 놈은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능동만 인정하고 수동은 음,
그렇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어떤 시뮬레이션을 항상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의도적으로 그런 의도를 가져야 돼. 우리는 주는 쪽만 채택하겠다. 받는 쪽은 아예 취급을 안 해주겠다.
바, 바꿔 말하면 에너지 투입하는 쪽을 보- 보는 거네요.
그러면, 그러면 실제로 사과를 떨어뜨린 게 아니고 공간 자체의 밸런스가 그 결과를 나타났다면 공, 그 뭐냐, 공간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야. 우리는 공간이 가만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내가 한강에 떠 있어. 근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어, 서해바다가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서해바다로 간 게 아니고 강물이 흘러간 거 아니야.
아, 그쵸.
즉, 이 공간이 흐르고 있다는 얘기지. 공간의 흐름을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 그것을 중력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나는 중력 이상의 무엇으로 보는 거지.
그러니까 에- 에너지 흐름이 그쪽으로 위로.
그 공간이 <clears throat> 팽창하거나 수축, 수축하거나 막 뭐 이야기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해. 암흑 에너지도 나오고 막 별 이야기 다 나오는데, 공간 자체의 흐름이 그 사과를 움직인 거지. 사과 자신이 나 좀 떨어질 거야 하고 막, 아, 요즘 나는 지구 소식 뭐 지구 쪽으로 갈 거야 간 건 아니라는 거지. 이런 것을 의도적으로 이 그런 관점에서 보겠다. 깨달음의 관점에서 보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냥 보이는 대로 보겠다 게 아니라 한번 뒤집어 보겠다.
이게 흰색이면 아 이게 까만색이지 이렇게 이제 말할 배짱이 그 스스로 연습을 해야 돼. 아 이건 까만 거야. 아, 까맣잖아. 어. 그러면 이 하얗게 보이는 건 뭐냐? 이, 이 까마니까 어? 하얀 것을 싫어해. 그래서 시, 하, 하얗게 튕겨나간 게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하, 하얗다는 건 얘가 하얀 걸 싫어해서 하얀 걸 다 던져버린 거야. 하얀 걸 다 던져버린 거야. 그럼 이 안에는 까만 게만 남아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 까맣네. 아씨, 새까만 놈. 어, 이런 식으로 흑인을 보고 아 백인, 그리고 백인을 보고 아 흑인.
진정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의도를 가지고 그런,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고.
의도를 가지고.
실제로 봤다고.
네.
백인은 피부색 계속 변해. 그래 칼라 퍼플이지 걔들이. 흑인이 <laughs> 백인이고. 그래서 항상 이 반대로 생각하는 연습, 연습을 해야 돼.
아.
이상 여기까지 또 질문하실 분 있으면.
아, 질문이요. 그러니까 지금 항상 반대로 생각하는 연습을 그, 그 하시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실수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아예 나이 어린 애를 좀 이렇게 좀 그 잘 대해줘야 되는데 어른 대하듯이 좀 이렇게 좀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좀 잘못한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
뭐 그럴 수 있지 뭐 참.
예?
그럴 수도 있지 뭐.
아니 근데 이제 우리 그러니까 예의상 예의상 이제 함부로 대할 사람이 아닌데 함부로 대해버리고 이렇게 되는.
어. 그럼 예, 예.